과거에 말했던 조원진 대표의 말이 화제인데
개혁하고 변화하자. 여러분, 이미 나라는요 사회주의로 간 거예요. 이, 이, 문, 이, 이재명 사십 일 동안이 어마무시한 일들을 해놓은 겁니다. 트럼프가 이재명을 안 만나요? 이재명이 트럼프를 안 만나는 겁니다. 왜? 삼 개월, 육 개월 동안에 완벽하게 대한민국을 숨도 못 쉬게 법으로 기업들 다 죽이고, 기업들이 못 살아요. 이제 투자 안 합니다. 기업들 죽이고 법으로 나눠주고 법으로 자본주의라는 소위, 소위 자본주의라는 체제 자체를 바꿔버립니다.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이 안에 쳐다보면요, 소름이 끼칩니다. 소름이. 한가하게 우리 탈보수 해야 돼. 지금도 실용주의 해야 돼. 중, 어, 중도를 껴안아야 돼. 개뿔 중도를 껴안습니까? 나라가 다 망했는데 다 뭉쳐가지고 이재명하고 싸워도 될까 말까인데 나라가 지금 사십 일 동안에 아작이 났는데, 그러니까 잠을 못 자겠어요. 그래서 내가 윤 대통령도 너무 미운 거야. 왜 정치인들이 이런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놨냐고. 그래도 보수의 희망이 있다고 뽑아줬으면 잘하든지.
말이 맞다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